어차피 퀘스트 다 할 거니까 이거 끔찍한 폭군 한번 해볼까? 골수에 있는 해골 폭군을 사냥하십시오. 이것도 그 보스 같죠? 아무래도 골수로 한번 가보자고요. 그냥 뛰어내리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깜짝아. 씨. <laughs> 딴딴딴 딴딴딴. 와, 이게 진짜 퇴출이지. 어이! 아니, 이게 아니잖아. <laughs> 아, 진짜, 진짜 퇴초네 이거. 아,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저게 딱 저기냐? 뭐야 이거. 아, 괜찮아. 금방이에요. 달리기가 있어가지고. 저 다리를 더 단단하게 지어야 돼. 뭐 한번 착지했다고 저게 부서져. 아, 근데 내가 저번에 못 갔던 곳을 좀 표시해놨거든요. 저기도 한번 가봐야겠다. 저 위에 하고, 저 위에 한번 가보자. 여기 뭔가 누가 숨쉬고 있는 소리가 들리죠? 맞아. 이거였다. 나 벽타기 없을 때 여기 표시했었었다. 누구냐? 아, 잠깐만. 뭐야? 이거 끝이야? 뭔가 조종당하는 느낌의. 됐네요. 뭐야, 별거 아니었네? 뭐 주나? 귀여워. 와, 뭐야 이거 완전 개해자인데 여기? <laughs> 완전 개해자다 여기. 오, 좋아요. 이쪽으로 가야 된다. <laughs> 여기서, 아, 여기 맞네. 아, <laughs> 여기는 안 되네요 지금. 아, 여기, <laughs> 맞아, 여기도 길이 있었어. 여기. 여기, 어우. <laughs> 와, 샤. 죽을 뻔. 아, 이런 식으로 있구나. 아! 와, 뭐야. 몬스터였네. 자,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오, 독이다, 독이다. 독이다, 독이다. <laughs> 아, 아씨. 아, 저기서. 아! <laughs> 여기 너무 극혐이야. 좋아. 아, 제발, 제발! 오! 오! <laughs> 오! 오, 좋아요. 별거 아니었네요. 아, 이렇게 돼 있네. 아, 보스, 어우씨. <laughs> 보스면 약간 좀 낭패인데, 이거? 생각보다 먼데? 아, 한번 해보자. 무서워. <laughs> 어떻게 이거? 오, 오, 나이스. 나이스. 보스가 맞나봐요. 저기 있는 거 보니까. 아니야, 보스 아닐 수도 있어. 아, 쇼컷! 오! 오, 좋아요. 쇼컷. 나이스. 그러면 이것도 이제 없애도 되겠네. 아, 맞네. 이거 보스 맞다, 이거. 이거 <laughs> 100% 보스다, 이거. 쇼컷도 있다? 100% 보스지, 이러면. 해골 걔 아니야, 해골? 아, 맞네요. 해골 폭군. 얘한테 한번 써보자. 아. 일단 독을 다 맞추긴 했는데. 뭐야, 얘 호구 같은데? 여기까지 와. <laughs> 아씨. 이거 왠지 느낌이 독 이거 있잖아요. 이거는 벼룩주하고 같이 써야지 시너지가 있는 것 같아. 한번 써보자. 왠지 이거 <laughs> 꼼수 가능할 것 같은데요, 이거? 그러니까요, 얘를 넘어가. 그래서 이쪽으로 유인해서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들어와, 들어와. 여기서 상대하는 거지.
아, 안 올 거야? <laughs> 안 오는 거야? 아, 계속 계속 이러는 거야, 그러면? 내가 가지 않는 이상 그냥, 아. <laughs> 이게 그냥 기약 없는 그냥. 알겠어, 알겠어. 오게, 오게, 오게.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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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봐, 하지마 봐. 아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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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봐. 야, 왔다, 왔잖아, 왔잖아. <laughs> 아씨. 화났네, 화났네. 꼼수 쓰려니까 화났네. 아, 뭐야, 저거 저렇게 하면 어떻게 하냐? 제가 꼼수를 쓰는데? 똑똑하네요. 으아! 후아하하. 오! <laughs> 어, 개무서워. 아, 나 회복, 회복, 회복. 와, 이거 어떡하냐, 그러면? 꼼수가 안 된다. 아, 그러면 이거 벽에다가 박치기 시켜야 되네? 아니네. <laughs> 어, 개무서워. 와, 씨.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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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어, 잠깐만. 아, 미세하게 안 돼, 여기. 아, 안 되네? 어, 뭐야, 이거 안 된다. 어, 근데 될 것 같아. 어, 근데 될 것 같은데, 이거? 잘하면 될 것 같다. 여기서 공격하는 거야. 이 이상, 아. 이 이상 가지 마. 아, 근데 뭐야. 왜 왔지, 내가? 그러니까, 오면은, <laughs> 와, 이거 뭐야. 타이밍이 딱 세 대, 딱 세 대. 아, 두 대, 두 대. 이거 먹으면 세 대. 아, 아파, 아파, 아파. 어디가? 아, 야, 잘못 썼다. 딱 세 대입니다, 세 대. 돌진하고. 아, 조졌다. <laughs> 아, 조졌다. 아, 땡깡 불린다. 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쪽으로 와서 유인을 좀 해야 되나? 아, 이쪽에서 유인을 해야 되네. 세 대, 세 대. <laughs> 아, 이거 그냥 싸우는 게 낫겠다, 이거. 저거 하지 말고 그냥 싸우자. 저게 더 안 좋은 것 같아. 자, 한번 해보자. 선방 필승. 아, 점프도 한다.
아, 잠깐만. 뭐지? 뭔가 이상한데? 천천히 한번 해보자. 천천히. 급할 필요가 없어 사실. 남는 게 시간이야. 어떻게 하면 얘를 좀 쉽게 상대할 수가 있을까? 아, 이럴 때 공격해야 되네. <laughs> 아, 제가 방방방 뛸 때 공격해야 되네요. 딜패, 아니 뭐냐, 딜 시간 알았다. 딜 해야 되는 시간 알았어요. 어떻게 하면 더 좀 아프게 팰 수 있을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알겠다, 알겠다. 점프, 점프. 달리기. 점프, 점프. 달리기. 아, 얘가 점프. 점프. 아, 패턴은 되게 쉽다. 패턴은 되게 쉬운데? 3개밖에 없네요. 뭐야. <laughs> 아, 2패가 없어? 왕관 파편. 패턴은 되게 쉬워요. 점프, 점프 한 번 하고 점프 여러 번 하고 돌진 이렇게 3개밖에 없네요. 좋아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것도 묵주 주나? 무거운 묵주. 와우. 와, 220개. 와. 아, 나 부자. 와, 이거 돈 걱정은 안 해도 되겠다. 그러면 이제 또 남은 거. 까마귀 벌레 청소. 회색 황야에 있는 집까지 반걸음의 크레즈와 대화하십시오. 회색 황야. 얘는 이거 하면 어떻게 되지? 오, 그르릉 그르릉 하네요. 일단은 회색 황야. 여기서 누구, 일단은 저기 극장 애들한테 한번 말 걸어볼까?
<laughs> 여기 맞나? <laughs> 작작해라. 여기도 한번 물어봐 보자. 이것도 한번 해주고요. <laughs> 띨빵하게 생겼네. 아, 근데 여기는 아닌가 봐. 됐고, 일단 치료 한번 해주고요. 얘한테 한번 말 걸어보자. 아, 얘도 뭐 없네. 오, 오호. 한번 채우고 얘한테도 말 한번 걸어주고 됐네요. 그러면 여관이 저 오른쪽 끝에였나? 그랬을 거야. 아, 그리고 여기도 잠깐만, 여기도 안 갔던, 여기도 여기 안 갔네. 여기 이렇게 안 갔네요. 여기도 안 갔나 보네. 내가 표시한 거 보면. 그러면 여기 갔다가 가볼까? 여기 갔다가 하자. 여기 아니요. <laughs> 뭐야. 맞네? 어떤 도움을 바라십니까? 허수아비다. 여기도 이거 있잖아. 침대. 얘는 뭐야? 원래 있었나 얘? 아, 어? 뽀뽀야. 딱 봐도 여기긴 한데 여기부터 한번 둘러보자. 어? 뭐 있다. <laughs> 아, 아저씨! 아, 이 상태에서는 노래를 못 부르나 봐요? <laughs> 이 상태에서는 안 되네. 풀어줘야 되네. 아, 뭔가 얍삽해 보이는 아저씨긴 하네요. 크라트. 뭐 왜 이렇게 얍삽해 보이냐? 아, 벼룩극단. 이런 데가 있네요. 좋아요. 여기도 길이 있어. 이거 새로운, 와. 죄인의 길. 아, 무서운데? <laughs> 가는 거 맞나 이거? 아, 누구 갇혀있네. 깨울까 한번? 깨워볼까? 안 일어나네. 아니야, 여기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아니야. <laughs> 여기 나중에 와, 여기. 여기 나중에 와. 일단 여기부터 한번 해보자고요. 아, <laughs> 여기 천천히 하나하나씩 밟으면서 가야겠다, 이거. 와, 이거 어떻게 가냐, 이거? 천천히 한번 해보자.
아, 리얼 어떻게. <laughs> 잠깐만. 유인해가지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와, 극혐인데, 여기? 그러니까 여기서 유인을 한번 해야 돼. 이렇게. 너무 아픈데요? <laughs> 아, 조졌다. 아, 위에서 한번 그냥 점프 해볼까? 여기서 한번 점프 크게 한번 해보자. 이거네. <laughs> 아, 이거네, 이거네. 아, 뭐야, 생각보다 가깝잖아. 어, <laughs> 조졌다. 아, 여기서도 갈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아, <laughs> 안 돼, 안 돼. 저 절대 안 돼. 저기는 절대 안 되고요. 회복해주고, 여기서 가야 되는 건가 봐. 여기서. 아, 잘못 눌렀어. 여기서 이거 밟고요. 밟고, 밟고. 나이스! 이거지. 뭐야, 이거. 수학에서 발송. 50소절. 9박자. 아, 모시단가? 아, 설마 이거 여기서 이거 해야 되나? 아닌가 봐. <laughs> 그래서 뭐야? 저쪽에 길이 하나 더 있어. 잘못 봤나봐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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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가 아니고 왼쪽으로 더 가야 될 것 같아. 여기로. <laughs> 아무것도 없구나. 아, 뭐야, 저게 끝이야, 저거? 뭐 이렇게 허무해, 이거. 너무 허무한데? 여기서 아, 저거 타고 가야 되나 보다. 이렇게. 아하. 왔던 곳이야. 이거 패링 될까? 와, 오, 뭐야? 어떻게 했어? 아, 내려와, 내려와. 해봐, 해봐. 오, 뭐야 이거? 아, 아, 오, 뭐야 이거? 오, 아, 자, 이건 패링이 안 돼. 아, 너무 아파요. 이건 패링이 안 되고, 이거 패링 안 되고, 이거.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 이거 안 되고. 아, 씨. 우와, 왜 이렇게 멋있냐 이거? 아, 왜 저건 패링이 안 되는 거야? 와, 뭐야 이거? 진짜 약간 그림 같아. 아, 뭔가 그 애니메이션 같아. 좋았어. 여기 갔었잖아. 아, 여기 뭐야? 처음 와보는 곳이네 여기. 뭐야? 아, 여기가 여기구나. 온 김에 한번 쭉 가볼까? 조사한다. 어? 뭐야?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이봐요. 아니, 이봐요. 얼굴 보고 말씀하세요. 안 되나봐. 이거 하면 안 되나? 안 되나봐. 어? 안 되나봐. 에이, 뭐야 이거. 나 또 궁금한 거 생겼어요. 얘네들한테 이거 쓰면 어떻게 되지? 어, 뭐야. 얘네들도 된다. 근데 중간에 끊기네. 또 여기에 뭔가 뭐 누가 살고 있어요? 그럼 여기 다 돌아봤네요. 다 돌아봤다. 할 게 없다 이제. 여기선 반걸음 저기 가서 앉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여기도 다 뚫어져 있다. 근데 이거 퀘스트가 까마귀 벌레를 사냥해야 된다. 위에 있는 애 잡으면 되는 건가? 딴딴딴. 이것도 노가다네. 지금다! 좋았어. 보통 다 여기서 하겠지? 저 퀘스트? 근데 보통은 안 하겠다 이거. <laughs> 보통은 이 퀘스트 안 하겠다. 아, 3장 가려면 다 해야 된다. 아, 어쩔 수 없네. 원래 강제로 쑤셔 넣으면 맛이 없어지는데. <laughs> 먹기 싫어질 텐데. 와, 이거, 와, 이거. 원래 뭐냐, 이런 2D? 2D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 이런 게임에는 멀미를 안 했거든요? 근데 왜 지금 약간 좀 멀미 날 것 같지?
됐다. 와, 됐다. 드디어 됐다. 좋아요. 그럼 나 뭐 줄까? 돈 주겠지? 물건을 준비했다. 오, 제작 키트. 아, 좋아. 제작 키트 근데 저거 뭐 어디다가 쓰는 <laughs> 아, 그냥 도구 피해구나. 오케이. 그럼 이제